고구마 전을 부쳐서 먹자. 어때? 좋지? 어, 우리 애기 안 하니까 좋네.
아, 이제 요리를 해주시려나 보다.
가끔 이렇게 같이 하시기도 해요?
그래서 앞치마가 저희 집엔 좀 있어요. 네, 여러 개. 네.
아, 저렇게 한다는 것 자체가 아이들이 대단하네.
어, 특히 우리 첫째랑 둘째 아이는 요리하는 것도 의외로 좋아해요.
어, 잘
좋아하구나.
제가 일하러 나와 있으면 본인들이 알아서 해서 먹어요.
아우, 이쁘다.
이게 손재주가 있다는 게 또 요리할 때도 이게 나올 것 같은데요.
지금 고구마를 으깨고 계세요, 그죠?
네네네.
네. 지금 뭐를 추가를 한 거예요?
찹쌀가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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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구마 찹쌀전 하시려고?
네네네.
아, 저게 찹쌀전이.
네.
아, 고구마 전이 되는구나.
저거 애들하고 하면 재밌지.
전을 먹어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그러게, 그죠?
네.
저도 처음인데. 감자전은 들어봤는데 고구마전은 처음 본 것 같아요.
되게 맛있어요.
된 것 같아.
식감도 좋고.
엄마 밑에 너무 많이 할 필요 없어. 엄마 크게 아빠 얼굴만큼 해볼까? 아빠 얼굴은 너무 크냐? 어? 어떻게 생각해?
아빠 얼굴 하려면 이거 다 써야 돼.
너 너무한 거 아니야?
참 예쁘다.
네 아빠 얼굴은?
그러게요.
항상 보면 미소가 아주 그냥
얼굴이 즐거워하잖아요. 지금 아무것도 하는 게 아니라 신나가지고.
네.
그게 참 이쁜 것 같아요.
걔는 뭔가를 만지기만 하면 좋아해요. 진짜.
아빠 얼굴.
엄마는?
엄마 만들고 있어. 이거는 내 얼굴.
아빠 얼굴, 자기 얼굴, 가족 네 명을 갖다 형태를 한번 만들어봤어요.
어머,
네.
깨로.
아, 세상에.
아이고, 귀여워라.
어, 생각도 못했어요, 진짜.
네.
어.
저도 저 차이를 몰랐어요.
네.
근데 뭐 눈이 작은 사람 깨 하나, 눈이 큰 사람 깨 두 개. 네.
어, 뭐야? 뭐 요리하다 말고.
뭘 드신 거예요?
아, 제가 지금 아보카도 오일 이 후라이팬에 두르면서 생각난 김에 제가 한 스푼 먹었어요. 혈관 속을 깨끗하게 청소해준다고 해요. 노폐물 제거 역할을 한다고 하니까 뭐 기름 같은 거 두를 때 제가 생각나면 한 스푼 먹는 거죠.
네.
요리하다가 오일이 이렇게 있으니까 그냥 뭐 이렇게, 이렇게 자연스럽게
네, 네.
네. 네.
이렇게 한 숟갈씩 드시면은 그것도 참 방법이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아, 좋아요.
아주.
근데 지금 저 아보카도 오일이요, 사실은 다른 오일보다 훨씬 더 발연점이 높아요.
네.
그런데다가 식감이 굉장히 좋고 요리할 때 탄내, 연기가 안 나요. 그래서 굉장히 안전하게 우리가 먹을 수 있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사실 요리할 때 기름의 발연점이 낮으면 낮은 온도에서부터 연기가 팍 올라오거든요.
맞아요. 네.
근데 그 문제는 그 연기 안에 발암 물질이라든지 여러 가지 몸에 유해한 성분도 있어요.
맞아요.
남자가 폐암에 걸리는 이유는 담배라든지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여성에서 흡연이 높지 않은데 폐암이 많은 이유가 조리실에서 나오는 연기 때문이라고 하는 그런 연구 결과도 있거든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이 튀김같이 고온에서 바삭하게 익혀야 되는 것은 웬만하면 발연점이 높은 기름 쓰시는 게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네.